아침 메뉴는 뭔가요?
어제 남은 고기를 넣고 된장찌개 밥 누룽지를 만들었습니다.
누룽지가 예술인가요?
아직 안 먹어봤는데요. 고기가 예술이에요. 고기만 먹어봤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도 먹어봐야지.
맛있지? 진짜 맛있지?
쌈장 넣은 거 잘했어. 약간 우리 중세시대에 여관에서 스프 먹는 거 같아. 스튜. 고기 잔뜩 들어간 스튜.
이게 노숙이야, 솔직히. 맛이 좋아, 캠핑이지. 라면 먹었어?
응?
라면 먹었어?
응. 팽이버섯이랑 양파가 길어가지고.
이것이 사랑.
저희 사이트가 엄청 지금 텅텅 비었어요. 여기는 파쇄석인데 여기는 그냥 나무 이런 데라서 사람들이 안 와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밤이 바닥에 다 떨어져 있어요.
자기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지?
어어어어어. 아, 얘는 썩었다.
썩은 건 가지마. 가지마. 그래?
보루야, 너 발 밟으면 아파.
이것도 썩었어?
보자, 보자. 아니, 얘 되게 통통해.
그래, 그런 거 같지.
왕밤, 왕밤. 보루 발 조심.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잠깐만 열게. 넣어줘. 아, 얘 썩었어. 이렇게 엄청 크고 맛있는 밤이 있어요.
다 썩었어.
자기 이것도 넣어줘. 그냥 지나다니는 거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주워도 괜찮아. 아, 예. 아, 예. 아, 예.
와우. 괜찮은 거야? 아, 따가워.
조심해.
괜찮은 거야? 안 괜찮은 거야.
몰라, 보려고.
누런데, 뭐가?
얘는?
괜찮아?
보자. 아, 따가워. <laughs> 안 돼.
<laughs> 아니야?
응.
에이, 나도 이 정도만 구워 먹자.
많이 먹고 싶은데, 나 돼지라. 저희 점심 메뉴는 입니다. 순두부 열라면.
이만큼 다 넣으면 돼?
아니?
그럼?
반. 좀 깨진 거 위주로 넣자.
오이 살아있네.
아직?
되게 실하다. 응.
그치, 실하긴 엄청 실하지. 이따가 저녁에 그거 탕에다 넣어서 먹을 거니까.
응. 이 정도면 됐으려나요?
응.
자기 거에 물을 흘렸어요.
자기야, 그랬다가 우리 같이 나눠.
그렇게 하는 거 맞아?
근데 여기를 하면은 애가 모양 이상하게 나오는데?
알았어, 자기 맘대로 해.
응.
이거 자기 요리야.
응, 내 요리.
와우! 와우.
와우.
이거 나 진짜 놀랐어.
<laughs> 나도.
와우.
응, 내 요리. 와우. 모양이 망가졌어요.
이게 이렇게 어려운 요리였구나. 남들 되게 쉽게 막 뚝딱뚝딱 하던데. 아니야, 잘 됐었어.
<laughs> 나 진짜 당황했다.
자, 이제 끓으니까 넣어야 됩니다.
응, 조금만 잘라볼게.
적당히 자르세요. 너무 그렇게 디테일하게 할 필요 없어요. 완성이 됐으니까 꺼내드리겠습니다.
응. 네. 네.
바지락 진짜 실하다.
응.
자,
맛있게 드세요.
드십시오. 이거 일단 이거부터 먹어보자.
면부터.
맛있네.
응. 맛있다. 응.
면은 무조건 김치랑 먹어야 돼, 라면은.
응. 맛있다. 맨 처음에 좀 이거 기름 냈거든, 파기름. 잘한 것 같아. 자체도 맛있어. 음. 소주랑 먹으면 맛있겠다, 엄청. 술안주로.
아, 소주랑 먹으면 맛있겠다고?
응.
그러네.
아?
밤에 급하게 술 먹고 싶거나 이럴 때.
응.
급하게 술 먹고 싶을 때.
응. 그냥 라면은 싫을 때.
괜찮네. 이것이 사랑.
보루야, 괜찮아.
응. 맛있을까?
과연.
궁금하다.
근데 약간 그 마늘 들어갔네.
응.
그 페페론치노 같은 것도 들어갔던데.
오늘 저녁은 소지에 공심채를 먹을 거고, 여기 보면 이렇게 해물 누룽지탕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밀크티입니다.
밀크티라고요?
밀키트. <laughs>
공심채 먹어봐.
궁금하긴 하다.
응.
고맙습니다. 이게 기울어서 소스가 이쪽으로 쏠렸어. 맛있다.
나쁘지 않네.
오늘 약간 두 개 다 음식 다 꼬리꼬리한 거.
응?
꼬리꼬리.
와, 맛있겠다. 아, 바지락 향이 또 엄청나.
그래? 누룽지 조금만 더 익혀야겠다.
응. 응, 누룽지는 안에다가 넣고, 바지락 익었으니까 바지락 좀 빼낼까?
아직 안 벌린 애들도 있지 않아?
다 벌렸어.
다 벌렸어?
응.
그래, 그럼 좀.
응.
좀 줄인다.
지금 불 껐으니까 그냥 퍼먹으면 될 것 같아.
응.
좀 퍼줄까?
응.
조금 짠 느낌이긴 한데 좀 먹어봐.
응. 물 조금 넣으면 되고.
응.
원래 이런 거 시키면은 계속 리필해가지고 물 <laughs> 냉탕 될 때까지 먹는 거 아닌가?
네.
짠.
오늘 단데?
큰일 났어. 자기.
응. 모든 거에는 뭔가 불안정한 것들이 분명히 있기 마련인데,
자기가 매미를 무서워하는 것처럼.
불안정한 것들이 있기 마련인데, 그거 있잖아.
응.
왜 그래?
응, 저기 들어갔다.
어디에?
저기. 내가 잡아올까?
네. 매미 때문에 한바탕을 하고.
한바탕은 자기 혼자 있지.
아, 진짜 치열했다.
물을 <laughs> 이렇게 안겨있고 싶었는데.
아무튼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응.
위험이라는 거 있잖아.
응.
불행해질 수도 있는 위험.
응.
내가 뭐 할 수도 있는. 아무튼 나의 결론은 뭐냐면
응.
내가 컨트롤이 가능한 <clears throat> 이게 리스크고 컨트롤을 못하는 게 danger거든.
응. 응.
그러니까 나는 그 danger를, 그러니까 danger를 아예 없앨 수는 없다고 막 그 사람은 dangerous, dangerous.
Danger, danger. 선글라스 끼고 있을래? <laughs> 아니면은 스림?
너무 무서워.
스림?
왜 어딜 그렇게 쳐다니는 거야? 저길로 가.
그니까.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고목나무 같나 보지?
얘한테 하는 말이 고목나무요?
<laughs> 검은 고목나무. 봐봐, 뽀른 나한테 있을 때 이렇게 엎드려 있어.
조승연의 탐구생.
아, 미친놈이 진짜.
이거 영상 보면 나 이거
<laughs> 단발, 단발 너.
너무 무서워요.
두들겨봐. 눈 감아. 좀 더 안쪽으로. 보루가 비웃습니다. 없어.
나 죽여볼 거야.
진짜 그걸 잡을 거야?
응.
젓가락 신공처럼?
응.
겁쟁이가 행동을 보였습니다. <laughs> 겁쟁이입니다. 고목나무 겁쟁이.